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한국항공우주, 그 우주항공 관련주 중에서는 대장주로 꼽히죠. 자, 미국의 최대 항공우주 관련주인 스페이스X가 얼마 전에 일반 투자자를 상대로 일부 지분을 매각했다고 해요. 일부 지분을 매각했다고 하면 일단은 뭐 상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볼 수 있겠죠. 얼마 안 남았다고 볼 수 있고, 미국 쪽에서 스페이스X가 미국 증시에 상장을 하게 되면 국내 항공 관련 우주 관련주들도 동반해서 강하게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높고, 일단 뭐 항공, 한국 항공 우주 관련주는 일단은 뭐 대주주가 한국수출입은행, 국민연금공단이죠. 일단 국채, 국가에서 밀어주는 뭐 기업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현재 보시게 되면은 뭐 단기 고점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일단은 뭐 기술적 분석상으로 상당히 좀 좋은 위치예요. 매수하기 상당히 좋은 위치고, 앞으로 보시게 되면은 일단 우주 관련주 쪽이 폭발적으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폭발적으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얼마 전에 그 애플에서 나온 그 파운데이션이라는 그 우주 관련 드라마가 나왔는데 뭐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뭐 제 기준이긴 하지만 일단 뭐 애플에서 만든 파운데이션 우주 관련 드라마가 상당히 잘 만들었으니까 뭐 한번 보셔도 앞으로 우주 관련주 쪽이 이제 폭발적으로 뭐 디파이나 요즘에 뭐 디파이, 엔에프티처럼 추후에는 이 우주 관련주들이 폭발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고 봐요. 앞, 뭐 지금 미래도 계속 그 머스크도 원래는 그 테슬라를 인수하기 전에는 스페이스X를 원래 몰빵을 했었죠. 스페이스X 몰빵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뭐 중장기적으로 우주항공 관련주를 중장기적으로 잡고 가게 되면은 뭐 좋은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보여지고, 일단 지금까지 뭐 기본적 분석이었고, 일단 기술적 분석상으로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어요. 일적으로는요. 뭐 단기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 지금 횡지지 라인이죠. 이쪽 횡지지 라인에 지금 주가는 붙어 있죠. 대략적으로 지금 횡지지 라인에 붙어 있고, 이 파동상 보시게 되면은 역헤드앤숄더로 돌아 나갈 수 있는 자리 일적으로는요. 자, 보시게 되면 시장의 대표적인 상승 추세 중에 하나죠. 이런 식으로 역헤드앤숄더 오른쪽 지지라인이 지금 붙어있는 상황이죠. 일적으로는요. 오른쪽 지지라인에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매수 메리트는 상당히 좋다고 보고 있어요. 현재로서는요. 일단 뭐 진입을 어떤 식으로 하면 좋냐면, 일단은 현재 역헤드앤숄더 좌우측 지지라인이 붙어 있으니까 매수 단가를 한 이분할, 이분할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삼만 원에 일 차 매수, 삼만 원에 일 차 매수, 뭐 조정 들어오게 되면은 이만 오천 원에 이 차 매수, 이 분할 매수로 일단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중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거로 보지만 뭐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어 자, 이런 식으로 뭐 장기적인 하락 추세긴 해요. 실적으로는요. 뭐 하락 추세인데 일단 레인지가 상당히 커요. 이런 식으로 저점과 저점을 연결할 수 있겠죠. 이 저점과 이 저점을 연결하고 동일선상으로 움직이는 추세선 라인을 음, 잡게 되면 뭐 개인적인 피셜이긴 하지만 뭐 시간, 뭐 중장기적으로는 고점을 뚫을 거라고 봐야 될적으로는 십만 원 라인을 뭐 앞으로는 뭐 제가 보는 관점은 우주항공 관련주가 꾸준히 상승해서 일단 뭐 시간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존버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뭐 가치 투자 개념으로 일단은 돌파를 한다고 봐야 될 적으로는요. 왜냐면 지금 트렌드 자체가 전부 다 우주 쪽으로 날아가고 있으니까 실적으로는요. 그리고 뭐 일론 머스크뿐만 아니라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조스도 지금 우주항공 쪽에 진입을 한 상태죠. 그래서 이제 우주항공, 우주항공과 그와 관련된 에이아이 이런 관련주들이 이제 추후에 반도체에서 우주항공 쪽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죠. 일단은 뭐 이쪽 뭐 삼만 원 라인에서 이만 오천 원 라인 이분할 매수로 들어가셔갖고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뭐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하락 추세긴 한데 이 하락 추세 레인지가 상당히 커요. 실적으로는요. 위아래 진폭이 상당히 크죠. 실적으로는요. 하락 추세라도 단기적으로는 위로 파동이 많이 열려 있다는 거죠. 파동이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뭐 진입해서 장, 단기적으로 일 차 목표가는 대략적으로 한 오만 원 라인 이런 식으로 역헤드앤숄더죠. 그죠? 물론 하락 추세긴 한데 하락 추세 안에서 지금 상승 추세가 나온 시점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지금 역헤드앤숄더 오른쪽 지지라인이죠. 오른쪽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역헤드앤숄더 오른쪽 저항이자 현재 하락 추세의 상단 저항 구간인 목표가를 대략적으로 뭐 전고점 라인, 일단 뭐 일 차적으로 오만 원 라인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오만 원 라인 정도에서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반등하게 되면 오만 원 라인 정도에 오만 원에 보유 물량 중 오십 퍼센트 청산, 오십 퍼센트 홀딩. 뭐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기술적 위치상도 지금 트렌드 그 기간 파동이 상당히 길어요. 일적으로는요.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거의 칠 년이죠. 이천이십 년 되면 이 칠 년짜리 레인지 추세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뭐 우상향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현재로서는요. 앞으로 미래도 일단 항공우주 관련주 쪽에서 일단은 최근에 뭐 딥 엔에프티처럼 강하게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일단 미국 쪽에서 돈이 가장 많은 머스크나 제프 베조스도 지금 우주항공 쪽에 집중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한 스페이스X가 미국의 증시에 상장을 되게, 상장을 하게 되면은 국내 우주항공 관련주도, 관련주들도 연동해서 테마를 이루면서 음, 빠른 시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매수하셔갖고 저점 줄 때마다 매수 잡으셔갖고 뭐 일 차 목표가는 한 팔만 원 정도, 아니 오만 원 라인 정도, 뭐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라인 정도까지 잡으시고, 일단은 그렇게 뭐 중장기적으로 롱 포지션을 잡고 가시게 되면은 뭐 수익은 뭐 기대치 이상으로 나오지 않을까 음, 보여지니 일단 뭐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